아, 나. 음, 야, 어디야? 어디야? 어? 야, 어딨어?
무대 안에 있어요, 형.
부대 안에 있다고? 근데 뭘 기다려?
예. 무대 안에서 기다리, 차 대기시켜놓고.
아, 나 애벼 와. 나 태워줘, 나 태워줘. 어, 나 태워줘. 우리 가자! 좋아. 걔 멋있게 갑니다, 여러분들. 걔 간지.
아마도 이쯤에 슉 엔터티를 타면은 한 이쯤 한 육백 미터까지 날아가서 이쯤에 착지할 거란 말이야. 그럼 여기다 전차 폭탄을 설치해야겠어.
아, 개소리 하지 말고. 좋았어? 어!
아, 이쯤에? 이쯤에 야, 뽀뽀하자!
좋았어. 완벽해. 야, 빨리, 야, 전투기 애벼. 야, 우리 그 양키 잡아야 될 거 아니야. 어? 양키 잡아야지, 빨리. 야, 전투기 하나 보내줘. 어, 어, 좋다. 여기 많다, 많다, 많다. 자, 전투기 하나 가져가고. 뒤졌어, 이제 초미. 상놈의 새끼.
야, 조금 일로 와.
뒤졌다. 가자, 가자, 가자.
런 에프씨.
출발, 출발. 초미 뒤졌어. 야, 초미부터 잡자. 어, 어. 엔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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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진 왜 이래. 오케이.
메이데이, 메이데이, 메이데이. 내 앞에, 야! 쏴, 쏴, 죽여버려!
어, 나, 나, 잠, 야, 나, 나, 나 라군 걸린 것 같아. 라군 걸린 것 같아. 으, 으, 오리야, 너니?
Yes, sir.
이 개새끼야! 너도 뒤졌어. <laughs> 이 새끼가 날 라군을 해?
야, 잘 가라!
안 되지, 오리야.
봐준 거야, 새끼야.
<laughs> 오리야, 야, 우리끼리 싸울 시간 없어. 어?
내가 이날을 위해 새끼야.
아니야, 오리야. 정신 차려봐. 정신 차려. 아니야, 오리야, 기다려봐. 오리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아니라고, 이 병신아!
한이 걸려서 새끼야.
아!
잘 죽어, 이번 거 죽는다.
어, 오리야! 침착해봐. 오리야! 아니야, 아니야, 다시 생각해, 다시 생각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지금 시작했어. 왜, 왜?
<laughs> 다시 생각해. 어? 야, 초면부터 일단 없애고. 알았지?
난 너가 없애줘야 내 노예 계약서가 파기되니까.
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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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일로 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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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 대학교 빨리 불태워.
오리야, 오리 정신 차려.
너희 대학교 빨리 불태워.
오리야! 오리 정신 차려. 오리야! 정신 차리라고!
미사일로 못 맞추면은 직접 가서 터뜨린다.
<laughs> 이 새끼.
직접 가서 몸부딪힌다.
이 새끼. 뒤졌어. 아, 말로 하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다.
귀여운 새끼.
어? 말로 하려고 그랬는데,
너 나 죽인다.
말로 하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어.
넌 내 부착.
네, 오리부터 처리하고 총을 없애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새끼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경찰 왜 이렇게 많냐? 오리야! 오리야! 아, 씨발. <laughs> 이 새끼.
어디냐? 야, 야, 새끼, 너, 너 또 딱 걸렸어, 새끼야.
어, 엔진이 안 돼, 엔진이 안 돼. 잠깐만, 기다려봐.
야, 너 딱 걸렸어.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도시로 가면 아무도 몰랍니다.
<laughs> 잘 가! 아! 으아! 아이네! 정글!
<laughs> 자, 이제 여기 살짝 피해가지고 여러분 잠깐 잠깐 피하겠습니다. 어, 잠깐 피했다가 <clears throat> 과열되면 또 안 되거든. 난 초미 잡으러 갈게.
아, 어떤 새끼가 내 거 터트려가지고, 아, 나, 탈출했어.
잠깐만, 어, 잠깐만. 여러분들 초, 초미 좀 잡으러 갈게. 초미. 초미 어딨어?
아, 진짜 죽일 수 있었는데.
잠깐만. 어, 괜찮아, 괜찮아, 가고 있지? 아, 여기 초미 없나? 초미지? 아, 초미 있는데? 초미 어딨어? 아, 잠깐만, 예, 불안하다, 불안하다, 불안하다. 잠깐만. 초미, 초미. 아, 초미 있어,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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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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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미. 초미, 초미.
당신이 찾고 있는 초미, 죽은 지 오래, 어, 있네?
여기 있다. 뒤졌어. 가자! 얘들아, 가도록 하겠습니다. 초미 잡았다.
야, 알아, 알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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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초미 잡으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야, 벗어봐. 비행기 하나만 가져와라.
초미 이 새끼. 간다. 어, 뭐지? 아, 저 새끼, 야, 뒤에 누구 있다. 아, 저 새끼 저거 불긴 한데.
벗어봐. 지금 너 앞에 있는 사람이 장파라면은 죽여도 좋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내가 촛대 맬게.
자, 일단 버사비. 아, 버사비래. 다 이거 뒤에 저거 거슬리거든요, 저거?
초미가 여기 근처에 있는데? 아, 내가 닥치는 대로 죽여야 되겠다.
아, 저기 장파다. 하늘에 떠다니는 사람.
기다려봐. 일단 내 주위에 이 어슬렁거리는 새끼 좀, 어슬렁거리는 새끼 처리해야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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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하하하, 너 잡혔어, 임마. 어! 야, 위험하다, 위험하다. 야! 애들 개많아, 여기 지금. 야, 전쟁이야! 전쟁이야, 지금! 이 새끼다, 이 새끼다. 잡아, 잡아, 잡아. 어디 갔어? 어? 어?
병신, 개 병신 새끼.
아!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깜짝이야. 자, 너 잡아. 야, 한 놈 없, 없어졌고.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야, 야, 얘 잡자, 얘 잡자. 이게, 가까이 가야 돼. 아하, 일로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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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 상대 만만치 않아. 상대가 만만치 않아요, 여러분들. 여러분, 상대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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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부딪힐 뻔했다. <laughs> 야, 셀 개넘치네, 이 새끼? 어? 야, 셀 개넘치다. <laughs> 야, 일단 가자. 야, 어, 갤링 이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걸로 잡자. 이게 lock on 하려고 하니까 애가 안 잡히는 거야. 아, 너무 어두워. 지금 애가 어딘지 안 보여. 옆에 있나?
야, 씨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일단은 이걸로 좀 이렇게 해준 다음에
아, 형님, 우리 때문에 여기 써봐. 다 전쟁 됐어.
<laughs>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아니요, 그냥 걸어다니기만 해서 총으로 갈겨 죽이진 않나.
어! 아, 쟤, 쟤 어떻게 잡을 그런 그게 없다. 저 어딘지 봐야 돼.
마님! 선생님의 깨달음을 알으십시오. 기억하시오. 기억하시오.
야, 애, 애, 아, 사라졌다. 어디야, 어디야, 내가 갈게.
저 공항입니다.
어! 어디 무슨 공항?
저 여기 공항, 도심동항 거기.
아, 그래? 알아서 갈게. 오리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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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 있어? 확실해?
예, 예, 예.
그래? 자, 여러분들. 양민학살이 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사실 트레버왕 있음. 수고임. 저 군부대 가서 이제 죽일 겁니다, 이제.
자, 조용히 하세요. 지금 여기 있는 거 다 보이니까. 자, <laughs>
피타고라스의 정식을 알라, 라, 라, 라.
오리야. 오리야. 빨리 타, 타는 게 좋을걸? 나 지금 가고 있거든?
<laughs>
저 헬기 터진 거 봤냐? 너 미래야 새끼야, 일로와.
가만있어. 아, 내 뒤에 있는데? 야, 내, 내 뒤에 누구야? 시청자면 얘기를 해. 안 쏠 테니까.
자.
어?
어이구, 저기 날라오네. 야야야, 잘가 잘가 새끼야, 잘가 잠깐.
짜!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짜! 야, 너 헬기 탔냐?
나 너 끝까지 쫓아간다.
아!
야, 라곤 걸렸다니.
아! 너 이 새끼. 아, 얘 버삽이야? 아, 기다려봐. 아, 데빌이구나.
짜!
짜! 새끼가 어디서! 가만 있어. 여러분들 까오리 처리했습니다. Roger that. Roger that.
정말 여기 지나가는 것보다 거기 가서 빨리 비행기 가져오는 게 더 빠르겠다.
Roger that. <laughs>
Hey man, go to the, go to the, go to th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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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ck up, pick up, pick up.
자, 다음, 다음 상대. 다음 상대 누군지 한번 볼까? 쟤 누구야?
야, 버사봐, 군기지 가자.
자, 쟤 누구야? 쟤 누구야? 자, 그럼 쟤도 처리하겠습니다. 쟤 누군지 모르겠지만, 어?
버사, 군사기지가 오군제다, 오군제.
여기 지금 하나 있거든요? <laughs> 가자, 가자. 자, 여기, 여기 한, 한 놈 있네? 어디 갔어? 어? 야, 일단 좀 쉬자, 야. 이거 마, 너무 많이 달리면 여러분들 이게 고장이 나거든요? 지, 이게? 그러니까, 어, 한번 쉬겠습니다. 아, 영웅의 귀환, 여러분들. 영웅, 야.
어, 야, 저거 쉴 때 뒤통수 때려라, 얘들아. 지금밖에 기회 없다.
좋다, 좋다. 자, 여러분 됐습니다. 네, 에, 내일도 멀티 할 거니까, 그, 저랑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친추 주세요.
얘들아, 군사기지 가자.
어, 이게 다 여기 있네? 잠깐만. 자, 오리가 어딨나.
아니, 아, 씨발, 미친 개새끼 저거. 아!
<laughs>
아, 장, 아, 나 저 개새끼 저거. 저거 씨발, 아우, 기빵망에 때렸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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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오지마. 뭐야.
얘들아, 저럴 때 죽여야 된다고. 아, 왜, 뭐, 내.
아하! 야, 처리했어, 처리했어, 처리했어. 여러분들 보이셨죠? 날 건드리지 마라. 어. 자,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그렇지! <laughs> 아, 이거 누구세요, 이거? 누구세요?
저, 저 헬기는 공격도 못하거든요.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이 헬기는 공격도 못해. 내가 무참하게, 처참하게 바르겠습니다, 이거. 보이시죠, 이거, 이거. 처참하게. 아, 좀 멀리서 갔다 와야지. 아, 외국인이 없어요. 다 나가가지고. 야, 외국인이 이제 없어. 우리가 너무 쓸었나봐. 아, 바울이야? 비울인가? 자, 깔끔하게, 자, 이 헬기 처리하겠습니다. 감히 나한테 대결 신청을 해. 자, 일단 한 놈. 어, 야, 헬기가 많다? 얘들아?
비 형님 요즘 잠자리 철이잖아.
먹잇감이 많아요. 어. <laughs> 먹잇감이 많아? 어? 와, 야, 총 쏘려고 나 대기 타고 있는 거 봐. 이 새끼들. 잠깐만 기다려봐.
아, 야, 니네 거기서 시간 좀 더 끌어라. 형 이제 군짝이 다 와간다.
야, 가자! 나 구상이 가야 돼! 자, 하나 맞췄고! 아! 어찌 이런 일이! 어찌 이런 일이.
장군.
어찌 이런 일이.
이, 아, 여러분, 이제 제가 학살합니다.
야. 자, 친하게 지냅시다. 야, 여러분들 이제 모이세요. 자, 모이세요. 그럼 친하게 지내야 돼요. 모이세요, 모이세요. 음. 야, 야, 우리끼리 싸우면 안 돼. 양키랑 싸워야지. 어, 블랙이. 그래, 그래, 그래. 어, 내가 야, 까오리 없애야 되니까 같이 가자. 내가 운전할게. 블랙아. 그래, 내가 운전할게. 나, 내려봐.
지금 이 세션에 있는 동지들은 들으시오.
가자.
까오리의 반란이 시작하오니 나와 같이 손을 잡고 싶은 사람은 빨리 지금 군사기지로 오시오.
너한테. 그래, 야, 우리 잠자리 부대! 아, 우리 부대 아니구나. 꺼져. 꺼지라고. 우리 부대 아니면. <laughs>
마카로니, 마카로니. 아, 마카로니 먹고 싶다, 갑자기. 아.
내 뒤에서 때리, 아, 그래, 때리고 있니? 아, 그래, 그래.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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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붙지, 달라붙지 마, 달라붙지 마, 달라붙지, 달라붙지 마. 꺼져, 꺼져, 꺼져. 야, 야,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처리해. 처리해, 처리해, 처리해. 얼마 안 남았어, 이 새끼. <laughs> 얼마 안 남았어. 처리해.
야, 비행기 탔다. 형 전투 비행기 탔다, 지금.
아, 네, 네, 네. 가자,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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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laughs> 야, 안 돼, 야, 이제, 야, 우리끼리, 야, 우리끼리 싸우면 안 돼. 야, 모이자.
아, 뭐 터져. 아, 나, 이씨.
<laughs> 야, 다 모여봐, 여기. 여기 존나 많네. 야, 다 모여봐, 여기. 내 방송 보는 애들 다 모여봐. 어?
다 모여봐, 여기, 여기. 여기 애들 개 많다. 모여봐, 모여봐. 야, 파티 챗으로 하면 안 되겠다. 기다려봐. 파티 풀어야겠어. 자, 파티 풀게요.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거의 사백 명 가까이, 여러분들. 사백 명 가까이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야, 내 방송 보는 사람 다 공항으로 모여봐. 내 방송 보, 제 말 들리시죠? 내 방송 들린 사람 다 공항으로, 자, 아, 다, 어,
아, 그, 내일이 아니라 내일 모레예요.
내려봐, 내려봐, 내려봐.
네.
내려봐, 다 모여봐. 자, 다 모여보세요.
네.
자, 다 모여봐, 일로. 싹 모여봐. 어. 야, 뭔 소리야, 근데 이건.
요.
야, 오리야.
예, 형님.
어, 야, 너니?
아니요, 저 지금 군사기지인데?
<laughs> 뭐지, 이 새끼는? 야, 이 새끼 뭐야. 야, 야, 처리해, 처리해.
네.
야, 저거 처리해, 저거 처리해.
네.
야, 이 새끼 왔다, 처리해. 야, 이 새끼. 안 되겠는데? 와, 엄마, 이거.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